명만 보면 됩니다. 그분만 만족하면 되거든요. 돌아봤을 때 제가 서 있으면 되거든요. 물, 수건, 그리고 중간에 휴식할 때 앉으실 때 방석 밑에 쫙.
음.
어, 요즘 젊은 직원들이 그런 걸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이런 사내 행사, 이런 철학을 가지고서 임하시는 분들을 처음 봐가지고 어떤 행사라더라도 저희는 일 박 이 일은 당연히 없고 그리고 아홉 시 이전에 무조건 다 끝나거든요.
음.
그 애들이 뛰는 거 방방이라고 하는 걸 뛰어,
아, 예, 예, 예.
아, 음, 음.
뛰는 그 큰 데가 있더라고요. 한 세네 시간 동안 그걸 뛰고 왔습니다.
예?
재밌나요?
아까 게임 얘기도 잠깐 했었잖아요. 이렇게 뭐든 좀 대결을 많이 해요. 뭐 스포츠 경기라든가 뭐 게임이라든가 이런 거를 왜 그렇게 하는지, 이거 아니면 할 게 없어서 그런 건지.
음.
그거 아니면 할 게 없는 게 맞습니다.
<laughs>
<laughs> 뭐 할까요, 가서?
실제로 하기 싫어하시는 분은 없나요? 많을 것 같은데.
다 좋아하는 건 확실히 아닌데 그게 왜 그랬는지 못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몸이 안 따라주는 사람들. 그래서 사실 실장님한테 궁금한 거는 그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내가 재능이 없어. 아예 그냥 몸치야. 그래서 뭐 족구를 한다든지 축구를 한다든지.
예.
근데 어쨌든 임원들이 다 지켜보잖아요. 이렇게 대결하는 거를 재밌게 지켜보시거든요.
어. 그쵸, 그쵸.
음.
그런데 나는 열심히 하고 싶은데 열심히 하면 할수록 팀에 도움이 안 되는 애들이 있어요.
음.
그럴 수 있죠.
안 되는 사람들이. 왜 족구 꼭 한다 그랬는데 제가 하겠습니다 해놓고서 완전 개발 막 완전 딴 데 가고 얘 때문에 다 망하고 구멍이 구멍이라 그러잖아요.
음.
축구할 때 그래도 열심히 하잖아요.
아, 진짜 최악이죠. 진짜 최악이죠.
네, 그래도 최선을 다하잖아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어떻게 해요? 근데 최선을 다하는 그런 모습이 이뻐 보이진 않을까요?
만약에 족구가 있다 그러면 사전에 그 전투화를 가져와야죠. 자기가 신지 않더라도 무릎을 꿇고 선배한테 전투화를 신어주는 모습이 이쁜 겁니다.
아,
그 준비 과정이 이쁜 거지 자기가 나서 개발세발 하려는 건 아니에요.
어.
그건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 그건 진짜 안, 그거는
그거는 정말 아,
왜냐면 자기 때문에 구멍이라고 하잖아요.
안 돼, 안 돼. 예, 아, 절대 안 돼요.
쟤한테만 주거든. 근데 그렇게 준비해주는 모습, 끝나고 나서 음료수를 따라서 이렇게 건네주는
예.
아, 어, 이거 진짜 너무 멋있는 말인데요.
모습, 땀 이렇게 닦는 모습이 이쁜 거지, 못한다고 해서 그걸 난 못하지만 열심히 참여하지, 정말 최악인
예.
아,
거예요.
아,
진짜 안 돼요. 아.
아, 최악의 상사부터 다시 해야 되나? 뭐 <laughs> 그런, 그런 것들을 준비하는 후배가 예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네. 어, 근데
음,
워크샵을 위해서.
이런 경우에는 그래도 의지라도 있는 거잖아요.
음,
그쵸, 의지라도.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하고 싶다.
예.
그렇죠.
근데 이게 아예 아닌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음, 사실 제가 분석하기로는 그런 분들 뭘 해도 다 음, 이래요.
아, 그래요?
예, 뭘 해도 운동뿐만 아니라 뭐 영화를 보러 가자 그래도 그렇고 뭐라 해도 항상 불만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laughs> 아.
그냥 집에 빨리 가서 아 그냥 빨리 끝나고 집에 가지. 그러니까 약간 음, 그냥 다 싫어하는 <laughs> 느낌이 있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어진 업무가 너무 좋아서 그 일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음.
음.
싫은 일을 맡더라도 어쨌든 해내야 되는 게 회사의 일이라면 음.
어, 정말 여성분이 공을 잡고 죽일 듯이 맞히면 진짜 죽을 수도 있을 정도의 스피드로 던지면, 야, 쟤는 스포츠도 저렇게 일을 맡기면 얼마나 잘할까?
아,
특히 신입사원이 정말 예쁜 거죠.
음,
어.
저는 그런, 그렇게 하는 모습 자체가 좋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잘하면 정말 좋죠.
근데 또 사내 행사라는 게 평소에 대화하기 힘든 분들을 또 그 자리에서 만나서 또 얘기를 또 꺼낼 수 있고 좀 친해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잖아요.
음,
그러면 이걸 또 사내 정치의 기회로 만드시는 분들도 좀 있지 않을까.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경우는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군요. 어, 그래요.
왜냐면 오히려 더 그렇게 하는 게 아무래도 공개된 장소다 보니까 회사랑은 또 틀리게, 네, 오히려 더 그 조심스러워 하더라고요.
아, 너무 오픈돼 있군요.
그래서 오히려 더 막 높으신 분들과 만약에 같이 자야 된다, 그럼 서로 막 이제 미루다가 결, 물론 이제 이미 저는 점 찍어놨죠.
오.
마지막에 딱 오픈하죠. 그 사람은 당신이 함께 자야 됩니다. 일부러 이제 같이 재우거든요.
어, 왜요?
네, 뭐 친밀감 형성이죠.
어,
아.
<laughs> 네.
어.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사내 정치라는 건 더 워크샵에서는 그런 뭐 사내 행사나 더 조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어.
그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그, 그걸 정치라고 보실 필요는 없어요.
네.
색안경을 끼고 보시는 게 아니라 한 명만 보면 됩니다.
아, 예. 어.
그분만 만족하면 되거든요.
나, 예.
그래서 그 막내가 그런 거를 챙겨서 했을 때 뭐 선배들 대리 과정들이 시기하거나 이런 거 자체가 어, 할 수 있으면 그분들도 하면 되지.
제 전제부터 잘못된 그런 내용이다. 어. 예.
뭐 이렇게
어.
음,
하는 걸 이렇게 색안경 끼고 야, 너 그런 거 하지 마 이렇게 안 하거든요.
애초에 전제부터 잘못된 그런 내용이다.
그렇죠.
어.
그러니까 어, 등산을 하거나 할 때 그, 그분이 앞장서서 걸어가십니다.
예. 예.
그 먼 발치는 아니고 이렇게 돌아봤을 때 제가 서 있으면 되거든요. 필요할 때.
아, 예.
물을 그분이 들고 가실 수는 없어요. 가방에. 그냥 이렇게 걸어가시면서 할 때 물, 수건, 뭐, 뭐, 그러니까 뭐 당 떨어졌을 때 뭐 이런 거, 사탕, 이런 거, 캔디, 네, 초콜릿 그런 것만 이렇게 딱딱
어. 어. 어, 예. 초콜릿.
대단하시네.
챙겨드리면 되고, 뭐 필요하면 오이 이런 것도 해드려도 되는 잘 안 드시고, 그리고 중간에 휴식할 때 앉으실 때 방석 밑에 탁 그때 앉기 직전에 바로 그냥 꽂을 수 있게 그렇게만 해드리면 그게 뭐 사내 정치가 아니라 좋은 말로 배려 아니겠습니까?
음, 어,
<laughs>
아,
<laughs> 예.
네, 좋은 말로 배려.
예. 근데 그, 그거 아니죠.
사내 정치는 절대 아니군요.
사내 배려,
그게 어, 해본 사람이 받을 줄도 압니다.
아, 그렇, 그쵸. 해본 사람이 받을 줄은 알지만 이제 뭐 신입사원들은 해보지 않았어요.
제가 이제 좀 돼보니까 어, 요즘 젊은 직원들이 그런 걸 잘 못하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아, 그렇, 그쵸. 해본 사람이 받을 줄은 알지만 이제 뭐 신입사원들은 해보지 않았어요.
아무도 안 들어오더라고, 이 방석에.
<laughs> 예.
그러니까 아무데나 앉아요.
뭐 기다려 보신 적 없으세요, 이렇게?
<laughs> 여기 도토리처럼 이렇게 기다려본 적은 있는데 잘 안 들어오더라고.
<laughs> 언제쯤 들어오나? 예. 예.
네.
아.
그냥 아니다라고 저는
하지만 그게 사내 정치는 아니다.
배려다.
생각을 합니다.
아,
그냥 한 걸음 뒤에 항상 서 있어요.
배려이자 예의인 거죠.
충분하다고 보시나요?
예의. 윗분에 대한 예의를
음,
어.
정치라고 할 것 같아요.
아, 예. 배려나 예의 좀 충분하다고 보시나요?
네, 제가 오늘 많이 배우는데 또.
아, 예, 예.
네. 아, 난 진짜 지금까지 정말 나조차고 했구나.
아.
즐겼구나, 그냥.
그렇죠.
나 이런 사내 행사, 이런 철학을 가지고서 이런, 이런 결로 그래서 임하시는 분들을 처음 봐가지고
음,
아.
정말 좀 어마어마한 기가 막히네요, 오늘.
음,
많이, 예, 많이 배워가고.
기가 막힐 정도로. 그래도 나름대로 좀 배려와 예의를 갖추고 있었다라고 생각하지 않으셨나요?
예. 저는 사실 어떤 생각이 있었냐면, 어, 제가 모시는 분이 저는 아버님 뻘이었어요.
예.
다 지금도 아버님 뻘이거든요.
어.
음.
임원분들이나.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저희 같은 시간 보냈는데 저희 아버님 같이 모시고 여행 가면은 잘해드리잖아요.
음.
그럼요.
아버님 뭐 이거 드세요. 뭐, 어, 물 좀 가져와. 뭐, 물 드세요. 이 정도 저는 아버님한테 대하는 것처럼 대했거든요.
네, 근데 이쪽은 아버님 수준이 아니라 <laughs> 예.
예. 아, 근데 염라대왕 수준이죠. <laughs> 뭐 거의 뭐 황제 수준으로 보니까, 예, 제가 약간 너무 또 가족 느낌으로만, 좀
어, 그렇죠. 거의.
음,
패밀리 느낌으로 이렇게 다가갔구나, 좀 부족하구나.
음.
그래서 배려가 연애 되게 잘하셨을 것 같아요.
어, 연애 잘,
갑자기 생각드는 게,
음.
예.
진짜 뜬금없네요.
예, 되게, 아니 갑자기 그러네.
예.
예.
저는 아무래도 지금 총각이니까 연애를 이런 식으로 배려 있게 하면 안
아,
어.
넘을 여자가 없겠다. 그래서
음.
어.
나중에 그런 노하우도 개인적으로 저한테 조금 전해주시는 걸로.
네. 굳이, 예, 알겠습니다.
예.
<laughs> 굳이 진짜 제가 생각해도 왜
굳이 전해주세요 좀. 왜 오늘 왜
그러니까, 제가
굳이.
이러세요 진짜.
왜.
어제 츤데레 스타일이시다. 내, 내 스타일이네.
그러니까, 음, 예.
아, 예. 츤데레가 아니고 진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아 진짜야?
근데,
예.
아 배려하고 싶다.
하셨는데 이쪽에서 거의 점입 가경이
<laughs>
<laughs> 돼버렸거든요.
이게 사내 정치로 처음에 이용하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라고 하셨는데 이쪽에서 거의 지금 점입 가경이 돼버렸거든요.
근데 예전에 그 저도 첫 직장에서 바다 낚시를 갔었거든요.
예.
바다 낚시를 갔었을 때 어, 저한테 고기가 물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바다 낚시 찌에 대해서 요즘 뭐 어부들 하는데
설마 그것까지?
그걸 그냥 버리죠. 잡았다고 신나하지 않습니다.
아,
그분 찌에 고기가 물릴 때까지.
아, 예.
그, 그, 그런 거가 저는 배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게 정치가 아니라.
<laughs>
예?
배, 배려, 네.
그리고 옆에서 대리 과장들이 배멀미를 통해서 다 토해냅니다.
예.
밑밥을 다 던지는 거죠.
아, 예.
뭐 그런 것들이 다 배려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몇 마리나 놔주셨나요, 그때?
놔드렸어요.
그러니까 그분한테 잡힐 때까지
어.
잡힐 때까지.
그분이 기분 좋아야 되니까. 왜냐하면 그분이 기분이 안 좋으면 그런 행사 자체가 없거든요. 안 좋으면.
그 예의와 배려 뭐 충분히 이해하겠습니다.
근데 그런 행사가 지속되려면 기분이 좋으셔야 돼요.
근데 그런 길게 보시는 거구나.
그럼요. 계속 해야 되니까.
이런 것들을 왜 이렇게 주말에 자꾸 예.
직장생활 one two day 할 거 아니니까 그런 것들은 계속 해야 되니까 정치가 아니다.
그런 것들은 절대 정치가 아니고 예의와 배려.
예의와 배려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알겠습니다. 근데 왜 그 예의와 배려 뭐 충분히 이해하겠습니다.
음.
근데 그런 등산이라든가 낚시라든가 이런 것들을 왜 이렇게 다들 주말에 자꾸 이렇게 네.
아,
동생들을 불러서 이렇게 자꾸 가려고 하시는지 그게 좀, 네, 좀 그, 그, 이런 얘기도 좀 해주세요.
정말 바쁜데 막 연애도 해야 되고 진짜 바쁜데.
<laughs> 지금까지 너무 계속.
그러니까 이, 이, 인기가 없는 게 아닌데 토요일 날 이렇게 바쁘거든요.
어, 아, 예.
왜 그러시는 거예요?
왜 그랬어요?
왜 그러셨냐고요?
그 회사 생활하면은 생각하기 싫은데 계속 떠오르는 것들이 있거든요.
음.
제가 요즘 많이 그렇습니다. 아, 처자식을 계속 먹여 살려야 되고 애들은 커가고 회사에서는 밑에 애들이 말도 안 듣고 방석도 안 깔아주고 의지할 데가 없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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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그러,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뭐 영화를 본다던가 아무 생각 없이 등산을 통해서 해소하고 싶은 거죠.
음. 어.
아.
근데 해주고 싶은 말이 많은데 말을 많이 하면 꼰대라고 또 생각을 해요.
네.
회사에서 말을 많이 하면.
음.
음.
그거를 산행을 빌미로 해서 요즘 자네 어떤가 이러면서 그냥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게 스킨십을 통해서 리더십을 발휘하기 위해서 가는 게 아닌가.
아. 근데 이제 말씀하신 대로 그것도 맞는데 저희 저도 예전에 뭐 몇 년 전인데 요즘에는 많이 그런 게 이제 사라졌어요.
네.
주말을 워낙 지켜주시니까.
음.
근데 보면은 진짜 선수예요.
음,
선수세요. 임원분들이 등산 얼마나 잘하시는지 얘기할 기회가 없어요. 못 따라가거든요.
거의 뭐 막 엄홍길 뭐 이런.
예. 예, 뭐 동행해서 이렇게 좋은 말씀해 주신다는데 <laughs> 절대 못 따라가요. 그래서 다 뒤쳐져 있고 임원분들 옆에는 정말 열심히 한 부장님들, 그 부장님들을 모셔야 되는 차장님들, 그분들만 이제 앞으로 앞서가고 밑에 대리사원들이 야 진짜 힘들어 죽겠다.
아. 예. 예.
우리 어떡하냐 이러고 그지 같이 대화할 기회는 많이 없더라고요.
예전에 그 하얀 거탑처럼 쫙 이렇게 뒤에 딱 따라가는 그
예, 예.
그러니까 대화가 안 돼요.
날개 같은 그런 모습이 이제 필요한 거고, 일을 잘해서 임원이 됐나 산을 잘 타서 임원이 됐나 헷갈릴 정도로 정말
예.
진짜 진짜 잘 진짜 잘 타세요.
잘 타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 근데 그러면은 대리나 사원들은 어차피 따라가지도 못하는데 가야 되는 건가요?
음, 그럼요, 가야죠.
얘기도 못하는데 대화도 못 나누는데?
부장님은 어떠실까요? 왜 가야 될까요? <laughs> 안 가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다행히 뭐 주말에 그런 걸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음.
예.
오.
물론 이제 뭐 어떤 뭐 김장 행사, 뭐 사랑의 김장 행사 해가지고 어떤 기부하는 뭐 그런 행사는 몇 번 참여한 적은 있는데,
야, 갑자기 또 여기서 분위기가 <laughs> 백팔십 도가 더 바뀌면서.
아, 너무 좋은 상사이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예, 아, 그러니까 저는 그 진짜 이전에 대리 또 대리 생각이 대리 시절에 제 상사분께서 정말 등산을 좋아하셨어요.
네. 예.
근데 그분이 저한테 제안하셨어요. 한번 이번에 뭐 지리산 그 이박 삼 일로 갈, 산을 이박 삼 일로 가는 거예요.
<laughs>
뭐 놀러 가는 게 아니라 정말 이박 삼 일 동안 산을 타시는 거예요.
음.
어.
같이 가겠느냐.
와,
그래서 저는 바로 아, 저는 산은 그 뭐 체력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직 못 따라갈 것 같습니다.
와.
뭐 체력을 더 키우겠습니다.
와.
말씀하시니까 또 아시는 다른 팀장님과 같이 이제 가시더라고요.
와.
이렇게 대답하면 어떻게 되나요?
네.
아니 그러니까 아니 역으로 여쭤보고 싶은 게 대리분들은 어딜 가면 좋을까요?
네. <laughs>
어, 주,
뭐 나이트 가서 뭐 부킹하고 이럴 수는 없지 않습니까?
뭐 듣기로는 그런 분들도 있다고 들었긴 했는데.
네.
그래요?
겨울에 보드 타러 가실래요? 그럼 가다가 뼈 부러질 수 있어요. 사람이 다칠 수가 있고.
등산도 다칠 수 있...
다칠 수는 있지만 위험 부담은 적으니까 역으로 뭐 저랑 같이 수영 가실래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어.
적절한 대안이 없습니다. 안전하게 대화도 많이 하면서 건강 증진도 하면서 올라가서 막걸리 한잔 하고 내려와서 또 어, 맛있는 음식 먹고 하는 게 등산만큼 좋은 게 없고, 다만 대안을 역으로 뭘 상사, 예, 부장님하고 어떤 걸 해보고 싶으실까요?
어떻게 좀 이해, 예, 이해해 보실.
일단 주말에는 하고 싶은 게 없는데요.
없어요.
<laughs> 그렇지 않을까요?
<laughs> 저는, 저도 딱 이 마인드거든요.
그러니까 주말에 선택해야 되나요?
굳이 주말에 <laughs> 주말에 왜 내가 등산을 따라가야 되며,
반드시 선택해야 되는 옵션인가요, 이게?
음.
그렇죠. 예.
예, 가서 막걸리를 왜 먹어야 되며.
근데 제가 예전 그 무슨 편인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지만 그 상사가 주말에 선택해 주는 사람이 되는 것 자체가 그 성공의 지름길이라는 성길이라는 말이 있는데,
음. 아, 그 유명한 그분께서 말씀하신. 아, 그 유명한 그분께서 말씀하신.
아,
그렇게 해서 픽업 된다고 생각은 안 해보셨나요?
어, 진짜 이게 또 듣다 보니까 이게 또 좀 절묘하게 이게
주말에, 예.
예.
설득당하는 <laughs> 느낌이.
아니, 설득이 아니라, 자, 이번 주 토요일 날 뭐 하나 설레지 않으세요?
<laughs>
아, 주말에까지 난 그래요.
아니, 저는 근데 실장님하고 주말에 따로 한번 뵙고 싶긴 해요. 예, 개인적으로.
예.
<laughs> 어떠세요?
실장님 싫어하시는 것
그러니까 그런, 예,
설레세요 지금?
같던데.
설레고.
아.
아니, 주말에 상사하고 산행을 간다 그러면 설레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공감이 별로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아니요. 저는 뭐 생각은 계속 하고 있고 뭐 받아들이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일단 시프로님께서부터 지금 공감을 잘 못하고 계신 것 같아가지고.
공감을 잘 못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음. 음.
제 마음에 좀 물어보겠습니다. <laughs> 이게, 이게 좋은 건지.
<laughs> 아, 네.
음.
그러니까 요즘, 요즘이라고 꼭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제는 주말에는 좀 쉬는 분위기도 됐고.
음. 음.
네, 이제는 뭐 상상도 못하죠. 이제 얼마 전부터 이미 뭐 세상은 바뀌었죠. 그래서 설사 그런 생각 갖고 있다 하더라도 함부로 그런 말씀은 이제 못하는 그런 시대가 이미 와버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요. 한 취업 포털에서 직장인을 대상으로 직장인 칠백오십여 명 정도를 대상으로 조사를 했는데 사내 행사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는 가장 큰 이유가 일 위가 주말 시간을 회사 행사로 써야 할 때라고 합니다.
아, 참 안타깝네요.
<laughs> 어떤 부분이 안타까우신가요?
좀 다른 관점으로 안타까워지는 느낌이 확 들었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저만 그런 거 아니죠?
네.
지금.
어떤 부분이 안타깝다고 생각하시나요? 지금까지 하셨던 그 얘기들 또 반복하셔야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칠백오십 명이 그런 것에 일 등으로 꼽았다는 것 자체가 안타깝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아.
그분들은 직장 생활에 뜻이 없거나
아, 네.
자, 설문하신 분들 죄-, 죄송합니다.
개인 사업을 해야 되지 않을까.
칠백오십 명을 지금 직장생활에 뜻이 없는 분들로 예, 만드셨는데
칠백오십 명 의외의 일 패를 당하셨어요. 칠백오십 명께서.
네.
말씀 나온 김에 또 한 가지 또 질문을 더 드리려고 하는데 이 직장의 사내 행사들이 스트레스 해소하고 또 아까 얘기했던 대로 뭐 리프레시하고 이런 시간이 돼야 되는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스트레스가 되고 그 직장인의 체력과 사기를 떨어뜨릴 수도 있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고맙습니다. 음. 음. 음.
음.
어디서 나오나요?
한데
출처 <laughs> 검색 들어갔습니다.
아, 이게 출처가, 네, 출처가 불분명한 얘기긴 한데 그럼 한 가지 질문 더 드릴게요.
출처가 불, 불분명하죠? 네.
직장인이 거짓말하는 이유를 물어본 설문조사가 있었어요. 근데 거기서 삼 위 삼십육 점 삼 퍼센트가 사내 행사에 불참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했다고 합니다.
참 대단하네.
<laughs> 어떤 부분이 대단하다고 생각하세요?
칠백오십 대 일의 싸움이 지금 시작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예.
아니, 할 게 없어서 그런 거짓말을 한다는 것 자체가
아.
어.
왜 거짓말을 하는지, 왜 거짓말을 할까요?
진짜 왜, 왜 그럴까요?
저도 그런 <laughs> 거짓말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행사는 무조건 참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어.
네, 다 이유가 있는 것이고.
음.
어, 이해는 하는데 좀 솔직하지 못한 거는 좀 별로인 것 같고요.
음.
예, 뭐 진짜 일이 있으면은 그거 이해해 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근데 너무 또 막 빠지는 거는 저 개인적으로도 저 실무자지만 그건 좀 그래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주말이 아니라면
음.
음.
그래도 그런 행사 같은 데 참여하려는 의지나 이런 것들도 중요한, 어, 회사 생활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왜 거짓말한다고 생각하세요?
음.
그러니까 그게 잘하고 싶어서죠, 일단은.
잘하고 싶어서?
예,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도 되지만 이제 본인이 솔직히 뭐 대단한 이유가 아닐 거 아니에요.
음.
그죠? 한마디로 말하면 대부분은 가기 싫어서죠.
그쵸, 귀찮아서.
이렇게 얘기할 수 없잖아. 아, 진짜 오늘 좀 가기 싫은데 그냥 빠질게요라고 못하니까. 속마음 그렇지만.
음.
근데 그렇게 하면 상사분께서 슬퍼할 거 알고 속상해할 거 알기 때문에 나름대로 이 실무자들이나 주니어 입장에서는 그런 마음을 배려하려고 일부러 선의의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는, 예, 선의의 거짓말이다.
선의의 거짓말. 왠지 여기서 불쾌함을 느끼실 것 같은데, 선의의라는 <laughs> 단어에서.
예. 그죠.
그러니까 상사가 싫어하면 나한테 피해가 올 거라는 걸 알고 거짓말을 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게 아니라는 걸 알면서도.
결국에는 진짜 알죠. 그쵸. 알죠. 아니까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럴 생각이 있으면 그냥 가겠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네. 아니, 제가 그런 건 아니에요.
아, 그러세요?
<laughs> 저 아니에요.
아.
왜냐면 그 행사라는 것이 단순하게 뭐 으쌰으쌰 한다는 의미도 있지만은 정말 어떤 그 조직적인 측면에서 함께 뭔가 같이 가자라는 또 그런 중요한 의미가 있거든요.
맞아요. 예.
음.
같이 가고 싶은데 같이 안 가겠다고 하니까, 그렇다면 거기서 상사뿐만이 아니라 주변 동료분들도 또는 선배분들도 분명히 물론 좋아서 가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가기 싫어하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가거든요.
음.
근데 나는 안 가겠다고 거짓말까지 해가면서 안 한 것 자체가 예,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싸우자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싸우자는 거라고요. 근데 세 분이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이게 사실 예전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았지만 지금은 또 뭐 개인 시간 많이 보장해주려는 추세가 되고
음.
맞아요. 예.
있고, 또 오십이 시간 노동시간 단축까지 되면서 이제 이런 것들이 많이 줄어들고 있는 추세잖아요.
음.
네.
요즘 어떤가요?
요즘은 뭐 벌써 요즘도 벌써 몇 년이 지난 것 같아요.
음.
지금 저희가 우리가 계속 말했던 거는 정말
네.
그러니까요. 예.
뭐 훨씬 뭐 거의 십 년 전에 예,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그 제가 재직했던 뭐 에스모 그룹 거기서는 그 워크샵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요.
음.
그 캔 미팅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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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can이 이제 그 영어로 그 씨 에이 엔 뭐 할 수 있다 뭐 그, 그, 그
할 수 있다.
아.
의미의 캡 미팅인데요. 그 캡 미팅도 여러 가지 룰이 있어요. 저 지금 뭐 모든 룰이 기억나진 않지만은 정말 어떤 그 업무에 대해서 허심탄회하게 대화한다.
네네. 음.
뭐 상사라고 해서 상사가 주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사전에 아젠다를 갖고 고민한 다음에 가서 정말 심도 깊게 이제 허심탄회하게 얘기를 나눈다.
음,
음.
그런 룰이 있고요. 또 그리고 당연히 뭐 일일구는 아니지만은 뭐 언제 가서 뭐 일 박 이 일 하더라도 뭐 어느 예산 안에서 이번에 일 박 이 일 했으면 다음에는 당일치기로 가야 되고 뭐 주말에 가면 안 되고 뭐 이런 것들이 다 있습니다. 근데 그거의 목적은 정말 그 조직을 함께 뭐, 뭐 으쌰으쌰도 중요하지만은 정말 목적은 정말 일을 좀 잘 되게 해보자.
음.
음,
캡 미팅 일뿐만이 아니라 조직 간의 어떤 서로 관계도 좋아, 좋게 해보자.
음.
그런 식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요.
음.
또 저는 아무래도 외국계 기업에 다니다 보니까 그 외국계는 제가 이제 그 입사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갑자기 이제 그 뭐 아시아 퍼시픽, 아시아 퍼시픽 그런 그 뭐 인사팀 미팅이 있었습니다.
음.
인사팀 회의가 있었는데 그게 인사팀 워크샵이에요.
음.
오,
워크샵이라고 해서 저보고 이제 워크샵을 가래요.
네.
그래서 홍콩에서 진행이 됐었습니다. 아시아 퍼시픽이 이제 홍콩에 거기서 이제 사무실이 있거든요.
오,
이제 홍콩에 저는 기쁜 마음으로 갔죠.
오.
아, 그래. 오자마자 뭔가 해외 출장, 뭔가 해외 출장도 그냥 출장이 아니라 워크샵.
그것도 홍콩. 아,
음.
워크샵이면 계속 한국에서 했던 것처럼 이제 뭔가 놀고 뭐 게임도 하고 아주 즐겁게 갔습니다.
음.
가자마자 그 타임 이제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삼 일 동안 진행되는 그런 워크샵이었어요. 정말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계속 토론하고요. <laughs>
어,
어.
정말 이 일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거냐 계속 개선 방향 논의하고요. 아, 점심시간을 맛있는 거 주겠지 했는데 한참 논의하는데 점심시간이 됐어요.
오.
열두 시가 된 거예요. 근데 마칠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문을 열, 회의실 문을 열더니 어떤 뭐 뷔페식 이런 <laughs> 음식이 갑자기 케이터링이 되는 겁니다.
오,
그래서 오, 뷔페 주네?
오.
그래, 그래도 뭐, 뭐 나갈 데 없으니까 그냥 먹자 했는데 하면서 갑자기 이제 위에서 그 한 분이 가서 이제 말씀하시면서 떠서 이제 오셔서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laughs> 다른 사람들도 자기 거 가져와서 계속 회의하는 거예요.
네. 어.
오.
뭐지? <laughs> 그래서 저도 <laughs> 가서 예, 먹고 그렇게 삼 일 동안 지낸 기억이 나고요.
진짜 일만 하는.
진짜 워크샵이네.
일만 하고요. 근데 여섯 시가 끝나자마자 갑자기 여섯 시 반까지 어떤 장소로 모이래요. 무슨 지하철역이 있었었는데요.
어.
지하철, 뭐 지상철인지 모르겠는데 그 지하철역으로 모이래요.
네네.
그래서 거기로 이제 여섯 시 반까지 갔어요. 가벼운 복장으로 오래요.
네.
근데 저는 이제 정장을 입고 있었으니까 정장을 입고 딱 갔는데 웬걸 어떤 그쪽에서도 홍콩에서도 근무하시는 분들까지 인사팀 분들이 다 오셨어요.
예.
열여섯 명이 된 거예요. 근데 갑자기 어떤 전문 어떤 전문 게임 업체에서 누가 오신 거예요.
어.
그래서 갑자기 스피커를 딱 드시더니 <laughs> 갑자기 막, 막 이제 자, 조를 나눌 테니까 뭐 조를 이제 네 명씩 나눠서 총 네 개 팀이 됐습니다.
어. 네.
그러더니 이제 뭐 어떤 뭐 게임을 시작하는 거예요. 게임이 뭐냐면은 뭐 그 홍콩 시내를 다 돌아다니는 거예요. 어떤 포인트 가서 예, 뭐 그런 것 같아요.
런닝맨인가요?
그래서 포인트에서 사진도 찍고
음.
어.
이러면서 네 명씩. 근데 하필이면 또 제 상사분과 같은 팀이 된 거예요.
아.
그게 왜 하필이면이죠?
저는 아마 <laughs> 아, 말실수를 했군요.
그게 왜 그러실까요? 네.
아주 즐겁게.
아, 예.
근데 예, 근데 저는 아마 온 지 얼마 안 돼서 상사분과 같이 이제 저를 조를 짠 것 같습니다.
기회를 잡으셨네요. 음,
근데 그 상사분께서 예, 그 영국 분이신데요. <laughs> 정말 나이도 좀 있으신 분인데 어, 정말 체력이 좋으십니다.
음,
그래서 진짜 잘 뛰어다니시더라고요. 어, 거짓말하고 정확하게 거의 한 세 시간 동안 여섯 시 반부터 일곱 시 반, 여덟 시 반, 아홉 시 반까지 뛰어다녔습니다.
음,
진짜 뛰어다니고, 예, 그 밤에 그, 그, 그 더운데 홍콩 덥잖아요.
진짜로요? 아,
밤에 뛰어다니고, 네, 그렇게 해서 근데 그게 안 친해질 수가 없는 게 계속 서로 논의하면서 또 무슨 그 무슨 단서를 잡아가지고
예. 어,
음,
이게 저기 아니야 아니면 저 건물 아니야 이런 대화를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러니까 저는 이제 거기서 느낀 게 아, 뭔가 이 회사가 아무래도 외국 회사가 보통 많이 그렇다 하더라고요.
음. 분리. 음,
일할 때 그 여덟 시간 동안 사실은 아홉 시간이었죠.
집중해서.
아홉 시간 동안 정말 워크샵
음.
음,
진짜 업무 진행되게 한 걸 죽도록 하고 딱 그 끝난 다음에는 제대로 뭔가 이렇게 그 친목 도모를 할 수 있는 행사를 하고, 예, 딱 그런 거를 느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요새 추세가 진짜 어떤 업무가 개선되기 위한 거를 위한 어떤 말 그대로 워크샵 또는 사내 행사를 하더라도 진짜 그냥 말 그대로 그냥 놀러 가던가.
음.
음.
저도 이제 이전 직장에 있을 때도 어떤 그 놀이동산으로 아예 놀러 간 적이 있었어요. 일 박 이 일로 펜션 잡아가지고 계획도 없어요.
오,
계획 세우지도 않고 놀러 가서 딱 한 시간만 거기서 업무 논의한 다음에 알아서 노는 거예요.
어.
오.
예, 그런 것도 요새는 좀 추세가 그렇게 돼가는 것 같습니다.
음.
즐겁게.
즐겁게.
어,
그래서 다들 가고 싶어요. 우리 워크숍 언제지? 막 이러면서.
어.
어.
그리고 상사가 그냥 자 이렇게 해서 가자 이게 아니라 의견을 듣습니다. 자 이번에는 일 년에 두 번 가는데 자 이번 분기는 어디 갈까? 뭐 이번 영화 보러 가요. 요 뭐 어디 뭐 놀러 가요. 뭐 공원 가요. 뭐 놀이동산 가요. 뭐 여러 가지 내용 나오면은 다수의 의견을 모아서 그쪽으로 딱 가니까 다들 오히려 기다려하고, 예, 즐겨하는 것 같습니다.
음. 진짜 재밌는
네.
음,
분위기로.
진짜, 진짜 그런 분위기인가요?
음, 어, 사실 저희도 한 몇 년? 한, 전 삼, 사 년 된 것 같은데, 뭔가 기조 자체가, 어, 일할 때는 정말 집중적으로 일하고 집중 근무 시간을 정해서 뭐 아홉 시부터 열한 시,
음, 음,
음,
그리고 뭐 두 시부터 뭐 네 시, 정말 집중해서 일하고 나머지 시간은 최대한 보존해 주겠다.
음.
음,
최대한 지켜주겠다 해서 정말 어떤 행사라더라도 저희는 일 박 이 일은 당연히 없고, 그리고 아홉 시
음.
음, 음,
이전에 무조건 다 끝나거든요. 그래서 아홉 시까지 뭐 어떤 뭐 영화를 보러 가더라도 영화 보고 밥 한 시간 먹고 끝내든, 아니면 주로 근데 테마가 있는 걸 좀 많이 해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지역 주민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뭐 행사들, 예를 들면 봉사활동하고 엮어서 뭐 사회적 기업에 가서 뭘 만들어, 가죽공예를 만들어 보고 뭐 기부를 한다든지, 뭐 케이크를 만들어서 기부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그런 프로그램이 사회공헌팀에 다 있어요.
오. 음.
그 이제는 되게 편한 게 그런 것들을 이제 에이전트들이 와서 어, 나 이거 이거 했다고 하면 사회공헌팀 만들어줘요. 다 세팅을 다 해줍니다.
어,
그러니까 불필요하게 그런 것들을 또 기획하느라 엄청 시간 막 밤새고 옛날에 막 장기간 준비하고 이런 적도 있는데 이제는 딱 그걸 매뉴얼을 시켜서 이거 선택해.
맞아요.
어, 그러면 해줄게요. 해서 그걸 전담하는 이제 부서가 생겨가지고 정말 아홉 시 안에 딱 끝내서 나머지 업무만 집중할 수 있게 하는 분위기라서 사실 이제 대다수의 젊은 친구들, 저를 비롯해서 신입사원이나 이런 친구들은 어, 되게 그래도 뭐 올라왔는데 뭐 군대 문화도 있고 이럴 줄 알았는데 세련됐다, 어, 되게 컴팩트하다, 심플하다 이런 의견들이 점점 많이 문화가 바뀌었다는 걸 정말 몸으로 피부로
음. 네.
음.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어, 실장님도 많이 느껴지시나요?
예, 많이 격세지감을 많이 느끼고요. 최근에는 제가 바운스 바운스라고 하는 데 가서 그 애들이 뛰는 거 방방이라고 하는 걸 뛰어
아, 예, 예,
아, 음, 음.
뛰는 그 큰 데가 있더라고요. 한 세네 시간 동안 그걸 뛰고 왔습니다.
예. 예?
재밌나요?
네.
세네 시간이요?
그 프로그램이 되어 있더라고요.
어, 어,
게임처럼 되어 있고 뭐 연습하게 되어 있고 되어 있는데 골이 흔들리더라고요.
<laughs>
계속 뛰니까 뭐 올라오기도 하고. 근데 그걸 젊은 분들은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단합이 되나요?
하나 <laughs> 그래서
<laughs> 안 된다고 합니다.
예.
예. 아니 그 맞추려고 하는 거죠. 우리는 오픈되어 있고, 예.
어, 노력 많이 하시네요.
그래서 그렇게 좀 어, 개인의 진짜 힐링이나 재미와 이런 것들을 많이 존중해주는 분위기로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아.
꿈은 아니고요. 삼 박 오 일 해서 괌이라고 자주 가는 행사라.
으로 매번 야자타임을 통해 자기 하고픈 말을 하더라고요.
야야, 성우야, 너 그것도 알지? 너 월급 받는 거 내가 일 잘해서 그런 거 너 알고 있지?
이게 무슨 말이죠?
저희 팀장님은 기러기 아빠입니다. 월화수목금토 행사를 기획합니다. 행사에 참여하지 않아 퇴사한 직원도 꽤 됩니다.